지프 랭글러사 카진 지프코리아 지프는 지프 랭글러사 크시의 사전 계약을 실시한다고 17일 밝혔다. 다음 달 국내 공식 출시되는 지프 랭글러사 크시는 80대 한정 판매된 이 차량은 지프의 첫 전동화 파워트레인을 장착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스포츠 유티리티 차량에서 측근이다 지프가 그리는 제로 에미션 프리덤이라는 전동화 비전과 함께. 지난 80년간 계속해온 사엑스포의 명성을 사그시라는 새로운 브랜드로 이어 나갈 것이라고 설명했다. 랭글러 사크시는 출시 후 미국에서 올해 2분기 베스트 셀링 PHEV 모델이 되는 지난 6일 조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세대 자동차 제조사를 초청해 친환경차 비전을 발표한 자리에서 직접 시승한 모델이기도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지난 5일 현지 시간 워싱턴 D.C. 백악관에서 열린 무공해차 홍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2030년 판매되는 신차의 절반을 장기차 등 무공해차가 차지해야 한다는 목표를 담은 행정명령. 사진 연합뉴스 미국의 혁신 기술 산업 정보 조사 기관 테크 브레이크 스루가, 주 관하 는 오토 테크 브레이크 스루 어워즈 시상식 에서 올 해의 하이브리드 기술 솔루션 을 수상 했 고, 권위즈 그림카 저널로부터는 2021년 올해의 친환경 SUV로 선정되기도 했다. 랭글러 사크시는 GDI 2.0, i4 DUHC 타보 PHEV 엔진을 장착했어. 기존 엔진의 전기모터가 더해져 더욱 정숙한 오픈 에어링 홈너 주행 시더 즉각적이고 강력한 톡. 랭글러 사크시는 삼성 SDI 배터리를 장착했으며 국내 완석 충전 퀴즌 커넥터인 AC 단상 5핀을 지원한 차량에 비치된 휴대용 충전기나 외부 공용 충전기, 고객용 홈 충전기 등을 사용해 충전균 충전시간은 2.47시간이며 1회 충전 시 전기모드로만 약 32km를 주행할 수 있다. 지프 랭글러 사크시는랭오는 9월 국내에 공식 출시되며 가격은 8 3 0 0만원대 수준으로 책정될 예정이다. 제이크 아우만 스텔란티스 코리아 사장은 한국 시장의 첫 선을 보이는 PHEV SUV인 랭글러 사 q 시는 브랜드 역사상 가장 유능하며 책임감 있는 차량이라고 소개했다. 신현아 한경닷컴 기자샷 0119에 한경